네, 안녕하세요. 생명과학 프로그램 소개를 한번 간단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처음 생명과학이다 이렇게 포인트를 잡았는데요. 중학교 1학년, 2학년 대상에 처음으로 생명과학을 준비하는 아이들 때문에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아시다시피 수학이나 물리, 화학을 먼저 아이들이 진행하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생명과학을 2학년, 3학년 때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되는데 매우 어려워하고 생소한 단어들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마치 생명과학이 외계어와 같다라고 표현하는 경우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목적으로 이런 처음 생명과학이라는 프로그램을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은 대상을 먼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생명과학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일단 학습에 대한 의지가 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수학이라든가 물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그래도 중등 수학 정도를 선행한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수업을 개설하려고 합니다. 목적으로는 그러면 고등학교 진학을 해서 의치약학 계열 쪽으로 진학하려고 하는 학생들, 특히나 지금은 학생부 같은 경우들이 이제 전공 적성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이 매우 중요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으로 굉장히 좋은 견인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영재학교나 과고 등을 진학하려고 하는 학생들한테도 필수적인 계열이 될 것 같습니다. 순수하게 중등 올림피아드, 중등 생물경시대회를 준비하거나 창의력 올림피아드, 영재원 과정을 준비하려고 하는 아이들에게 생명과학을 접할 수 있게 해주는 가장 기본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주된 교재는 하이탑 생명과학 1 고등교과서죠. 이걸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이 생명과학 1 교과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이탑 중등과학, 중등과학인데 하이탑 이걸로 주교재를 사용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둘 다 살 수는 없으니까요. 생명과학 1 이 교재를 하나 사서 주교재를 진행을 하고 보조 프린트 형식으로 중등 하이탑을 진행한다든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설명드릴 얘기는 대개는 생명과학 교과를 진행한다라고 하면은 요 고등 생명과학 1으로만 이제 선행을 한다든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생명과학, 고등 생명과학 1보다는 중등과학의 내용들이 훨씬 더 범위가 넓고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이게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초등학교 5, 6학년 때 교과 과정에서 나오는 생명과학의 내용, 그렇게 보면 생명의 다양성과 생태 환경 이런 부분으로 현미경이라든가 세포에 대한 얘기라든가 생태계 이런 얘기가 있고요. 식물의 구조와 에너지, 그래서 식물과 동물의 구조와 에너지, 그래서 뼈나 근육, 소화, 순환, 호흡, 식물의 뿌리줄기, 잎 구조들이 초등학교 5, 6학년 교과에 나오는 얘기고요. 그리고 감각기관, 자극의 전달 이런 얘기들이 introduction 정도가 나옵니다. 오히려 중등 교과에서는 1학년 때 생물의 다양성과 생물의 체계 이 부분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 제일 아이들한테도 좀 넌센스죠. 애들이 시험을 보고 있지 않는 상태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처음으로 생명과학을 접하는데 뭐 해면동물이라든지 강장동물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동물들을 듣게 되는데 전혀 아무런 생물학적 감을 잡지는 못하는 구조입니다. 조금 더 친절한 설명을 위해서 PPT 내용으로 가가지고 그냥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똑같은 내용인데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초등학교 5, 6학년에서는 이런 구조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중학교 1학년에서 생물의 다양성과 생물의 체계, 그 다음에 중학교 2학년 과정으로 가게 되면 네, 이런 얘기죠. 중학교 2학년 과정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동물하고 식물의 얘기가 나오는데 소화, 순환, 호흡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요. 광합성 얘기들도 중학교 2학년 교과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도 메이저 과목이 중등과학의 생물은 아니고 중학교 2학년 때도 메인 과목이 생물은 아닙니다. 중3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감각기관하고 뉴런, 중추신경계 호르몬 아주 많이 여러 가지가 나오죠. 염색체, 세포분열, 생식, 멘델 유전, 네, 그리고 네, 진화 이런 얘기들까지 나와서 중학교 3학년 교과에서는 생명과학이 가장 주된 과목으로 돼 있어요. 물리화학보다도. 그래서 이런 구조로 돼 있는데요. 좀 더 말씀을 드릴 내용은 뭐냐 그러면 네, 뭐가 바뀌었는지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뀐 부분이 여기 보시죠. 고등 생명과학 1의 교과 내용이에요. 그러면 뉴런과 중추신경계 호르몬, 그 다음에 염색체와 세포분열, 멘델 유전에서의 가계도, 그 다음에 이건 뭐 동자만 적어놨는데 일부러 뭐 에너지 생성 이런 개념으로 굉장히 함축적인 간단한 내용, 그리고 생태계 이렇게 있어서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해 준 정도가 고등교과 내용의 생명과학 1 내용입니다. 그러면 중등에서 다뤄지는 다른 부분들 일부러 빨간색으로 표시해 볼까요? 뭐 소화순환호흡 배설이 됐던 아니면은 생물의 다양성 얘기가 됐던 이런 다른 여러 가지 영역들의 내용들은 고등생명과학 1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정리해서 보게 되면 고등생명과학 1의 내용보다는 뭐가 내용이 훨씬 더 많은 거냐면 중등과학이 훨씬 내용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중등과학에서는 중요한 내용이 정확한 개념, 그 다음에 전공 적성에 대한 흥미를 부여하는 일, 이게 제일 중요할 테고요. 고등교과의 생명과학 1으로 가게 되면 수능 준비를 위한 추론형, 이런 연습 형식으로 바뀌는 형태이기 때문에 흥미와 뭐 그리고 재능, 전공 적성 이런 것들을 찾아가기는 굉장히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로 구성을 해서 이렇게 지금 중등과학의 하이탑 내용하고 그 다음에 고등교과 과정의 생명과학 1 이거 두 개를 합해서 교재 구성을 하겠다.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 볼게요. 더 잘 보이는 걸로. 그러면 이제 그런 의도에서 교과 과정을 설명을 해놓고 있는 거고요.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서 이제 얘기를 해보게 되면 네, 뭐 슬라이드나 이런 데서 설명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중학교 학부모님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고등학교 교과과정 편제 자체가 이제 공통 과목이라는 거하고 선택 과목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 선택 과목도 일반 선택하고 진로 선택 이렇게 바뀌어 있는데 이 공통 과목에 해당하는 부분이 고등학교 1학년 교과, 그 다음에 이게 뭐 고등학교 2학년 교과, 고등학교 3학년 교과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공통 과목에 해당하는 요 내용들만 이제 석차 그리고 표준 편차 이런 것들이 공개가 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내신 성적으로 네, 이제 매겨지는 부분이고 이제 선택 과목 특히 진로 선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내신 성적으로 반영되지 않는 등급제 이렇게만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벌써 올해부터 뭐 엊그저께 신문에서도 얘기하시는 거 뉴스에서도 나와 있는 얘기인데요. 지금 1학년의 공통 과목부터도 다 무엇으로 바꿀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학점제로 바꾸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 내신에서도 고등학교 때는 1학년 내신이 제일 중요한 거죠. 국어, 수학, 영어, 그 다음에 통합사회, 통합과학 이런 정도만 이제 중요했었었는데 이것도 이제 지금 올해부터도 등급제로 바꾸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등급제 형식으로 바뀐 거는 당연한 사실인 거죠. 특히 중학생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제 학교의 학생부에서 남는 거는 뭐밖에 없느냐 그러면 세특이라는 구조밖에 남지는 않아요. 학생부라고 하는 거를 무엇으로 해가지고 그러면 만들어야 하느냐 그러면 세부 특기사항이라고 하거나 행동 특기사항, 네, 행동, 세특, 행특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부분입니다. 다른 의미로 얘기하면 진로적성에 대한 전공 적합성, 그 다음에 진로적성 이걸 어떻게 만들어주느냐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그런 의도에 있어서 저희가 수업을 개설하고 있는 이 처음 생명과학이 수학을 좀 선행한, 중등수학을 선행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리고 선행하고 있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 의치약 계열 쪽에 전공적성을 만들어줄 것인가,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영재학교 과고를 준비할 때 어떻게 그러면 기초과정을 이제 만들어줄 것인가, 또 하나는 뭐 올림피아드라든가 아니면은 영재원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준비하는 과정으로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공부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의미에서도 굉장히 의미 있는 수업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업의 커리큘럼은 이제 중등교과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중등교과의 내용들을 모두 포함하고 있고요. 이제 그게 기본이 되는데 이 중등교과의 내용들이 이제 심화가 들어간다라는 게 좀 다른 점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단순하게 중등과학을 선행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통해서 뭐 영재학교나 과고 입시를 준비하던 의치약 계열의 전공 적성을 만들어 나가던 아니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재원 과정을 준비하던 이런 것들에 모두 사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창의력, 서술형 문제 형식으로 중등은 심화가 들어가는 거고요. 거기 생명과학 원의 교과가 같이 포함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더 이제 포함을 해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중등 교과하고 생명과학 원을 포함해서 심화 진행을 하게 되는 거를 커리큘럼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한 12회차 정도, 3달 정도 코스로 잡아놓고 있는 과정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업은 너무너무 좋은 수업이죠. 네, 너무너무 좋은 수업입니다. 뭐 이렇게 쉽게 들을 수 없는 수업인데 이렇게 직접 또 설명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생명과학 수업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 그러면 아이들이 노트 필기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다들 서술형이나 뭐 창의력 문제나 이런 것들도 자기들이 무엇이 표현돼야 되느냐 하면은 용어를 사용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용어를 사용해서 과학적 개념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데 생명과학을 그냥 수능 공부하듯이 지금 중학생 아이들이 준비를 하게 되면 용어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손으로 쓸 수도 없는 거고요. 표현할 수도 없는 거고 이러기 때문에 이런 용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마치 외국어를 공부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뭐 단어를 알아야 쓰는 거죠. 노트 필기가 기본입니다. 자기 손으로 쓰지 않는 한 절대로 외워지지도 않고 머릿속에 오래 남지도 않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테스트할 수 있는 퀴즈 테스트, 뭐 드릴 테스트라고 할까요? 그냥 단답형이거나 단답형 용어를 정리하거나 이런 형식으로 테스트를 반드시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능 문제나 이런 거를 푸는 게 아니고요. 노트 필기가 우선인 거고, 그 다음에 개념과 용어 학습 이게 우선이고, 이제 그렇게 됐을 때 문제풀이가 가능하고요. 저희가 하이탑을 사용하는 이유는 진도를 얼마만큼 나갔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된 거고, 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과학을 사랑할 수 있게 된 첫 번째 기회이고 마지막 기회일 수 있는 김태훈 선생님의 수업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많이들 관심을 갖고 참여해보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그냥 처음 생명과학이라는 게 어떤 의도에서 만들어졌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원래 PPT라든가 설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은 양이 준비가 돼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면, 네, 그래서 많은 양이 준비가 돼 있어서 대학 입시 과정이나 이런 것들까지 포함해서 네, 많은 양들이 이게 준비가 다 돼 있는데 이런 얘기들이 뭐 약대, 의대의 전형 분석부터 시작해서 학생부의 내용들, 영재학교, 뭐 과거의 의미, 그 다음에 뭐 의치약 계열을 준비하는 의미 여러 가지로 준비를 해놓은 게 있는데 네, 지금은 간단하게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